거꾸로 물리는 앞니는 언제 치료하느냐에 따라서 치료 계획이 좀 다양합니다. 그래서 이제 거꾸로 물리는 그 성향이 이제 만 6세 정도 때는 딱 보여요. 영구치가 막 났을 때. 약간은 아래가 더 나와 있다. 윗니가 아랫니를 덮어야 되는데 아래가 위를 덮는다. 그런 성향이 보통은 한 만 5세, 6세 때부터 좀 명확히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때 치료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성장 치료라고 해서 위턱 성장을 조금 촉진시키고 아래턱은 조금 막아주는 그런 성장 치료로 정상교합으로 좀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치료 방법이 있고, 근데 이런 성장 치료는 거꾸로 물리는 앞니에 한해서는 꼭 만 6세에서 한 8세 정도 때가 가장 최적기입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얼굴 뼈는 수많은 그 뼈 조각들이 붙어 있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위턱뼈가 이 얼굴뼈랑 완전히 붙지가 않아요. 근데 이제 만 8세 넘어가게 되면은 좀 단단하게 붙습니다. 얼굴뼈랑 위턱뼈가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초등학교 6학년 때 그런 치료가 효과가 별로 없는 게 완전히 그냥 융합이 돼 버렸어요. 그래서 이게 도저히 이제 우리가 성장을 막 이렇게 자극을 해도 거의 반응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꾸로 물리는 경우에는, 그리고 이제 만 6세 때 그게 체크가 돼서 치료가 되면은 그래도 물론 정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잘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만일에 거꾸로 물리는 앞니가 중학생 때, 특히 이제 성장기 때 체크가 돼서 교정병원에 왔어요. 그럴 때는 사실 굉장히 요거는 이제 선택이 신중해야 돼요. 왜냐면은 그 성장기 때는 우리가 아래턱이 가장 마지막까지 자라거든요. 그래서 무턱대고 시작했다가는 교정이 다 끝났는데 아래턱이 더 자라가지고 다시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일단 그때 사진 하나 찍고 이제 한 1년 간격으로 계속 좀 지켜봅니다. 아래턱 성장 양상이 어떤지. 물론 이제 형제 중에 유전적인 게 있는지, 부모나 그런 이제 유전적인 성향이 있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고, 그래서 아무튼 치료는 그때는 가장 곤란한 시기기는 해요. 얼마나 더 자라줄지 모르니까. 아무리 경미하다고 해도 너무 심하다. 그럴 때는 아예 그냥 고3 끝나고 이제 수술 교정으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만 6세 때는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치료를 적극적으로 좀 시도하기도 하고, 이제 성장기 때, 초등학교 5, 6학년, 중학교 1, 2학년 때는 일단은 좀 지켜보면서 치료 타이밍을 잡아보기도 하고요.
성인이신 분들 거꾸로 물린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교정치료로 가능한지 아니면 수술 교정을 동반한 교정치료를 할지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, 이건 정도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. 살짝 나온 정도라고 하면은 또 얼마든지 교정치료로도 가능하고요. 무조건 거꾸로 물린다고 수술밖에 있는 건 아니에요. 항상 얼마든지 이제 교정으로도 가능하니까 이제 성인이셔도 그런 이제 교정으로만 해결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정밀한 그런 진단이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, 거꾸로 물리는 앞니인 경우에는 이제 치료 언제 이제 병원에 오느냐에 따라서 치료의 그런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래도 만 한 6세 때 초등학교 입학 그 전에 한번 치과에 한번 오셔서 상태를 확인을 한번 하고 치료 타이밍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성인이셔도 충분히 좋은 치료 방법들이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